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미네이트 깨진 경우에 다시 재치료한 걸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은 케이스 리뷰 시간입니다. 케이스 리뷰는 간단하게 이제 항상 제가 며칠에 한 번씩 좀 올려드릴 건데, 케이스 리뷰에 대해서는 의료법을 준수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제 의견이라든지 잘했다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시간은 아니고요. 단지 치료가 어떻게 진행을 했고 어떤 방식을 통해서 얼마의 시간 동안 걸려서 진행했는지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라미네이트라든지 뭐 교정치료에 대해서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오늘 첫 번째 라미네이트 깨진 경우에 재치료한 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이 라미네이트가 이렇게 깨진 거예요. 이렇게 깨져가지고 날아가다 보니까 보기가 안 예쁘고 재치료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 이 라미네이트 재치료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약간 뭐 한 십 년 전쯤에 치료하신 분들은 삭제량이 많기 때문에 제거가 조금 어렵기는 해요. 이 환자분도 설명을 하고 라미네이트를 다 제거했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삭제량이 되게 많죠? 삭제한 부분을 다 제거하다 보니까 이 치아가 되게 작은 것들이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재치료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미 삭제를 많이 하신 분이라면 삭제를 최대한 안 하는 게 좋죠. 이 환자분도 지금 이런 데 다 삭제가 들어간 거예요. 삭제가 들어갔고 여기 빈 공간도 많기 때문에 이 공간을 과연 어떻게 삭제를 안 하고 치료할 수 있는지를 고민을 많이 했고, 그래서 지금 이 사진은 이게 진짜 라미네이트가 아니에요. 저희가 피팅이라는 과정을 거치는데 환자분이 라미네이트를 붙이고 나면 이게 과연 예쁠지 안 예쁠지 미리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짜 라미네이트를 붙이는 거예요. 가짜 라미네이트를 한번 붙여보고 이 형태, 형태라는 거는 이 치아의 형태의 요런 라인 돌아가는 요 동그란 느낌, 그리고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된 느낌, 그리고 뭐 두 번째 치아가 요 부분이 더 뚱뚱해지는 게 좋은지 뭐 날쌍한 게 좋은지, 저는 그냥 기공 선생님이랑 되게 예쁘게 만들기는 하지만 제가 예쁜 거랑 그 치아의 주인은 환자분이 예쁘다고 느끼는 게 좀 달라요. 색깔도 그렇고 저는 이 색깔이 좋아 보이는데 환자분이 조금 더 밝은 걸 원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 더 노란색을 띠는 어두운 색깔을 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확인하는 게 피팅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도 지금 이 피팅 과정을 통해서 그때 환자분이 원했던 건 이쪽 부분 약간 좀 도톰하게 만들어 달라는 얘기를 했었었고, 이 길이 같은 경우도 좀 조정을 했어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그래서 환자분이랑 얘기를 좀 한 다음에 이 모양이 마음에 들어요 한 모양을 가지고 저희가 똑같이 복제하듯이 라미네이트를 제작을 해요. 그래서 젤라미를 갖다 붙였고요. 붙인 게 이제 최종 붙인 날 당일의 모습이에요. 당일에 붙이면 본드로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접착제들을 백 퍼센트 제거하진 않아요. 백 퍼센트 제거하면은 저희가 라미네이트를 예쁘게 만들었던 이 겉표면 있죠. 이 겉표면이 약간은 좀 기스가 난다거나 스크래치? 왜냐면은 그게 저희가 광택을 나거든요. 광택을 낸 거를 막 열심히 문질러 봤자 그 기공소에서 만드는 그 예쁜 광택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제거는 안 한다는 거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결국엔 예전 라미네이트 제거를 하고 나서 삭제 없이 이렇게 라미네이트를 붙였습니다. 붙이고 나서 다시 일주일 있다 체크를 하러 왔죠. 일주일 있다 체크하러 오시면 이렇게 예쁘게 자기 치아랑 거의 비슷한 자연치처럼 만드는 라미네이트가 가능한데, 저희 라미네이트가 기존의 라미네이트랑은 약간 다른 점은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이 부분.
치아의 끝부분, 이 치아의 끝부분이 약간 여기 보시면 투명한 색이에요. 이게 약간 투명한 색인데 이 투명한 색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있어요. 왜냐면은 원래 자연치아가 이렇게 투명하다라는 거를 모르고 계신다면은 이 끝이 왜 투명해요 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혹시 라미네이트가 아니고 자연치아라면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 끝부분은 약간 투명해요. 제가 투명한 사진 몇 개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투명하게 만드는 게 굉장히 자연치아 같고 좀 예쁘다고 저는 생각하고 최대한 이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무삭제 라미네이트로 제작을 했을 때는 끝부분을 투명하게 만드는 게 사실 좀 힘들어요. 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일 밀리미터 정도 이상을 삭제를 해야지 요 끝부분, 요 치아의 요 끝부분이에요. 여기가 좀 투명하게 나오는데 삭제를 난 진짜 싫어하면 사실 요거는 만들 수가 없어요. 이분은 원래 라미네이트가 삭제를 많이 한 상태에서 만들었고 그걸 제거를 한 상태에서 제가 무삭제로 만들었기 때문에 끝부분은 자연스럽게 재현할 수 있었던 케이스였습니다. 오늘은 라미네이트가 깨진 경우에 그걸 다시 만든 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렸고요. 앞으로 라미네이트에 대해서도 하나씩 알려드릴 거고 교정치료도 뭐 전후에 대해서 가끔 설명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